회피, 방어 그런 거는 몸이 약한 녀석들이 하는 거고, 몸이 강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때리기만 해도 이길 수가 있어요. 공략을 시작하죠. 자, 아몰의 영묘 화토불에서 시작을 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하벨로 굉장히 튼튼해졌기 때문에 웬만한 적들은 무시하고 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 전에 자, 이 아르토리우스의 계약, 심연의 반지가 더 이상 쓸모가 없기 때문에 다시 철벽의 가호 반지로 바꿔주세요. 갑시다. 자, 아몰의 영묘에서 쭉 올라가면은 회화세계라는 이상한 곳으로 갈 수가 있어요. 지난번에 주었던 이상한 인형을 통해서 회화세계로 날아갑시다. 자, 이 앞에는 회화 수호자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 녀석들은 그냥 무시하고 무시하고 달려가세요. 얘네들 잡으려면 너무 귀찮으니까 때려봤자 아프지도 않고 그냥 무시하고 갑시다. 자, 앞으로 그냥 쭉. 저기 옆에 있는 아이템은 흑철 세트, 그리고 흑철 방패랑 아무튼 뭔가 있는데 그레이트 소드였나?
첫 공격 데미지 홀짝 맞추면 10,000원.
뭐 저건 그냥 무시하고 가셔도 됩니다. 첫 공격 데미지 홀짝 맞추면 10,000원? 홀이냐 짱이냐 홀이냐 짱이냐. 홀! 홀 가자 홀! 자, 그리고 회화색을 딱 들어와서 자, 내기는 일단 잠깐 무시하고, 자, 이곳에 앞으로 가면 화토불이 있습니다. 화토불 딱 켜서 앉아주신 다음에 자, 이동합시다.
이클님이 선택한 소울루 시리즈 최고로 좋아하는 캐릭터는 뭐예요?
마레다.
와, 유용한 지식이 가득한 이글의 공략이야.
강 마레다.
이렇게 쓰면 되는 거죠.
네, 임두인님 감사합니다. 자, 앞으로 쭉쭉 나갑니다. 자, 때려도 아프질 않죠? 자, 이 녀석도 그냥 무시하고 갈 길 가세요. 하벨 방패를 입은 이상 어지간해서는 죽질 않습니다. 하벨 방패가 아니에요. 하벨 갑주. 하벨 갑주와 총의 반지, 그리고 철의 가호의 반지, 이 세 개 세트를 입었다면 웬만한 적들은 그냥 무시하고 쭉쭉 달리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이 세계는 평화롭고 주민들은 친절해요.
아니 개같은, 내가 목을 따러 간다. 기다려라 프리실라. 내 해골바퀴였잖아. 아무튼 목 따는 건 마찬가지니까 기다려. 자, 그 다음에 앞으로 그냥 쭉쭉쭉쭉 나가면 이곳에 용대가리가 하나 있어요. 이 용대가리는 자, 깨어나게 한 다음에 다시 뒤로 돌아오세요. 자, 요 녀석은 데미지가 많이 센 놈이기 때문에 에스더로 체력 채우고 앞으로 가서 자, 지금부터 때려주면 됩니다.
다시 한번 두 대 딱 찍고 그 다음에 옆으로 빠지기.
이클이 복수하면 왜 도매를 타고 싶을까?
자, 한 대 때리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위로 올라가기. 자, 요런 식으로 반복을 해주시면 돼요. 한 번씩 때리고 옆으로 빠지기, 한 번씩 때리고 옆으로 빠지기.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자, 강공 한번 찍고, 자, 다시 한번 두 번 찍고, 그 다음에 옆으로 내려가요. 근데 오른손으로 움직이는 게 보였죠? 내려갔어야 되는데 내려가요. 자, 또 다시 한번 찍고, 다시 찍고. 자, 요걸 반복해주시면 돼요. 찍고 내려가고 찍고 내려가고. 자, 체력 한번 채워주고. 자, 이 녀석은 뭐 칠 거면 쳐라 그냥. 자, 까짓거 맞아준다. 나는 하벨이니까. 킹벨. 자, 그 다음에 또 다시 한 대 때리고 다시 한번 때리면 끝!
짝수지롱 매.
자, 요런 식으로 맞다이로 끝내주시면 됩니다. 짝수였어? 그 생각도 안 하고 있었어. 자, 갑시다. 자, 홀수였다고 해요. 홀수였다고. 아깝다. 짝수로 찍을걸. 자, 그리고 나서 요 앞에 있는 요거는 버그가 있습니다. 왠지 모르겠는데 안 일어나는 버그인데, 이 버그를 해결하는 방법은 앞 플러스 강공격을 누르면 점프 공격이 나오고, 그 점프 공격을 이용하면 저 녀석을 빨딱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 사이로 지나가시면 돼요. 전부 짝수라고? 망할. 자, 앞 플러스 강공격, 점프 공격 딱 나가면 빨딱 일어서죠. 그 다음에 바로 내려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구르시면 안전하게 이렇게 기둥에 한번 착지하면서 적은 데미지로 지나갈 수가 있지만 사실 뭐 그러든 말든 상관은 없어요. 자, 이제 화살이 날아와서 꽂히겠죠? 괜찮습니다. 하벨이니까. 자, 앞으로 그냥 쭉쭉 가세요. 여기서 달려가면 화살을 안 맞을 수 있지만 하벨이니까, 킹벨이니까 그냥 맞아줘도 됩니다. 자, 요번에 보스방. 자, 요번 보스는 선공 보스가 아니고 심지어 싸우지 않아도 되는 보스입니다. 저 뒤쪽에 있는 저 계단으로 딱 올라가면 보스전 없이 이 회화세계에서 탈출할 수가 있는데, 하지만 선불자는 굉장히 사악한 녀석이니까 죽이고 갑시다. 아, 물론 대화도 가능해요.
Who art thou? One of us thou art not.
자, 저희 이론은 아니군요. 이 세상에 잘못 들어온 것이라면 그 밑으로 뛰어내려 돌아갈 수 있어요.
If thou hast misstepped and plunged down from the plank, if thou seekest I, thine desires shall be requited not.
그리고 절 찾으러 온 것이 아니라면, 찾으러 온 것이라면 그냥 돌아가세요. 뭐 말을 더해.
Thou must return it when this land is peaceful.
이곳은 조용하고 다들 친절하지만 당신의 세계는
슈이실라가 개소리 안하면 만원.
But thou dost not belong.
아니잖아요. 방금 전에 저한테 덤볐던 용대가리 그리고 이상한 괴물덩어리들을 보고 친절하고 저기 하답니다.
I beg of thee.
나도 친절한 행동을 해주마.
I expected as much from thee.
자, 그냥 때리세요. 데미지가 좀 부족했구나.
Why dost thou thine death?
황금성진이었으면 꼬리를 한 방에 자를 수 있었는데 데미지가 아쉽게도 좀 부족했어요.
운전하고 온 사이 드디어 공략 컨셉을 잡기 시작했군. 어그로온.
자, 요 녀석. 자, 출혈 데미지가 많이 아프죠? 자, 출혈 데미지가 많이 아파도 괜찮습니다. 맞딜하면 어차피 내가 이기니까. 자, 꼬리 공격하면 꼬리가 잘려요. 하지만 굳이 자를 필요까지는 없습니다. 자, 뭐 내려찍기까지 해주고, 자, 여기서 그냥 가까이 붙어 있으면은 뭐 간단하게 그냥 때릴 수가 있어요. 자, 출혈 터져도 아프기 때문에, 자, 에스텐 좀 채워가면서 맞딜 이렇게 싹싹싹싹 해주면, 자, 끝납니다. 아자! 꼬리 안 잘렸어.
자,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당신은 왜 무엇을 바라나요? 네 꼬리를 원했어. 하지만 꼬리는 안 줬으니까 목숨을 받아가도록 하지. 자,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면 회화생의 편이 끝났습니다. 자, 회화생의 편이 딱 끝나면 아노르론도에 아까 전에 그림 쪽으로 다시 리턴이 되는데, 자, 여기는 마찬가지로 그냥 달려서 통과를 해주시면 됩니다. 운전하고 온 사이에 공략을 잡기 시작했다고? 그렇군. 근데 이거 소리가 안 들려. 자, 아무튼 돈에는 무시하고 중요한 게 아니니까 내려가도록 합시다. 화토풀에서 살짝 쉬어주시면 돼요. 참고로 이곳에서 귀환하는 게 귀찮다고 귀환의 뼈를 쓰게 되면 아까 전에 이제 그림 앞으로 다시 끌려가니까 절대로 바보같이 그런 짓을 하지 마세요. 무조건 수동으로 귀환을 해줘야 됩니다. 자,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전송하기 전에 이곳에서 자, 또다시 체력을 올려줍시다. 체력, 지구력, 체력, 체력을 올려주세요. 체력. 이미 웬만한 데미지업은 다 끝났으니까 그냥 체력이나 몰빵해서 열심히 올려주시면 됩니다. 자, 체력까지 올렸으면 이번에는 아노르 론도로 이동한 다음에 공장에서 고라는 새로운 지역으로 갑시다. 마지막 왕의 소울을 얻을 수 있는 지역이죠. 지구력이 40인데 네, 클레이모어 아니 츠바이엔더가 상당히 많은 스태미나를 소모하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앞으로 쭉. 자, 이곳에서 쭉 갑시다. 쭉. 너무 느려 근데 이거. 내가 솔직히 뭐 드립을 치려고 해도 이 길에서 무슨 드립을 쳐요. 아, 매우 어둡습니다. 이 길은 공포게임 같습니다. DarkSoul은 역시 공포게임이었습니다. 무슨 개소리 짓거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달리는 속도 너무 느려. 자, 앞으로 가면 멧돼지 한 마리 나오는데 이 녀석 뭐 간단하게 처리가 가능해요. 아주 간단하게. 자, 아주 간단하게. 자, 돌진해 오죠? 그럼 때려요. 못 때렸죠? 그럼 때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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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자, 마지막 한 대 끝. 자, 이런 식으로 마치긴 해도 이길 수 있는 게 멧돼지예요. 자, 또 앞으로 갑시다.
무조건 때리면 됩니다. 무조건. 회피, 방어 그런 거는 몸이 약한 녀석들이 하는 거고, 몸이 강하면 이렇게 간단하게 그냥 때리기만 해도 이길 수가 있어요. 여기서 흑기창까지 갖고 있으면 진짜 완벽한 치트키였는데.
하벨 돼지와 야생 멧돼지의 승부는 하벨 돼지 승리.
자, 여기서 한번 쉬어준 다음에 또다시 앞으로 갑시다.